않았지만 전체 기사의 내용은 이십 절까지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체 기사를 보면서 우리 함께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본문의 배경 말씀은 이렇습니다. 갈릴리 바다 위에서 예수님과 함께 배에 있었던 제자들은 갑자기 광풍이 불어 배에 물이 들어와 배가 뒤집히게 생겼을 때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에, 바다에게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곧 즉시 바람이 그치고 바다가 잔잔하여진 경험을 제자들이 하게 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면서 인생의 풍랑과 파도가 와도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면 우리의 환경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잠잠해지고 또 고요해지는 그런 기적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꾸중하십니다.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라고 할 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심히 두려워하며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바다도 순종하는가 라고 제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거라사인 지방에 이 배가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시러 이곳 거라사 지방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거라사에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내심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십니다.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함께 세 가지 교훈을 통해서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그 어떤 악한 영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 지방에 이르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거라사 지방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귀신 들린 자가 있는 곳으로 예수님께서 가셨습니다. 계속해서 성경은 예수님께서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나타내기 위해 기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라사인 지방에 귀신 들린 자를 고치기, 고치시기 전에 이런 사건을 보여주시는 것은 예수님은 자연을 창조하시고 또 섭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른 어떤 일도 불가능한 일이 없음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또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에서도 동일한 기사가 나옵니다. 오늘 마가복음 오 장 삼 절에서 팔 절 내용을 보면 그 사람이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에 예수님은 거라사 지방에 가십니다. 귀신 들린 자를 제어하신 예수님의 능력은 자연을 제어할 뿐만 아니라 귀신도 제어하는 분이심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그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습니다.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무덤은 암석을 옆으로 파서 만든 일종의 굴의 형태로 그 안에 시체를 놓고 문 대신 돌을, 돌로 입구를 막아놓는 그런 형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돌문을 옆으로 밀치며 얼마든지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돌문은 일반 보통 사람이 쉽게 굴릴 수 있는 그런 돌은 아니었기에 보통 성인들의 힘으로는 밀 수 없는 돌의 크기가 컸고 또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겁고 큰 돌을 이 사람은 쉽게 밀고 쉽게 닫는 그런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힘이 센 사람이었고 또한 지나가는 사람에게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은 그를 쇠사슬로 묶고 또 쇠고랑으로 묶었지만은 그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서 멈추지 않고 그 사람은 자기 몸을 자해하기까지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오 절에 보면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귀신 들린 자는 그 쇠고랑과 또 쇠사슬에 매었어도 그것을 끊고 누구도 제어할 수가 없는 그런 힘을 가졌던 것이죠. 또한 밤낮 무덤 사이에서 또 나와서 소리 지르고 돌로 자기 몸을 자해했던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은 소리를 지른 것입니다. 이 사람이 소리를 지르는 이유는 그 사람 안에 더러운 귀신이 자기를, 자기 자신을 멸하기 위해 오는 예수님에 대하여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화난 사람의 특징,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은 분노하고 소리 지르고 또 욕하고 자신을 스스로 통제 못하는 상태에 이르는 사람인 것이죠. 이렇게 힘센 사람이 예수님을 보자 예수님께 달려와 자신이 마치 예수님의 종인 것처럼 이 사람을 행동을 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육 절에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 괴롭히지 마소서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귀신은 예수님을 알아보고 주님 앞에 굴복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그 권세 앞에 마귀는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귀신은 예수님을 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정말 귀신이 예수님을 경배하거나 또 순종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귀신의 목적은 예수님을 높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계략을 다 아시고 그 계략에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마귀는 한낱 피조물로서 그들은 예수님의 권세와 권위와 능력 앞에 겁을 내고 떨고 맙니다. 귀신이 이렇게 두려워 떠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미 그 귀신에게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예수님께서 먼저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 사람을 주도하고 있는 자는 바로 귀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명령하심으로 그 주도권이 귀신에게서 떠나 예수님에게로 그 주도권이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이심을 그가 알았고 더 이상 대항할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한 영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 앞에 굴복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환경 가운데 모든 악한 세력들이 우리에게 악한 시험을 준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마귀를 쫓아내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본문 기사에 나오는 말씀으로 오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다 자기를 그 지방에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하고 내보내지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보내어
고대 사회에서 대적자의 이름을 물어보는 것은 상대를 파악하기 위한 절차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마귀를 몰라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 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그 마귀에게 강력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신 것입니다. 귀신들은 자기들은 군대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군대라는 뜻은 헬라어로 레기온이라는 말인데 이것은 로마 군대의 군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로마 군단은 육천 명의 육, 육만 명, 육만 명의 보병, 또 백이십 명의 기병, 또 지원 특수부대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영적 군대에 대해서만 사용되었고 로마 군대의 군사적 단일체에 대해서는 사용되지 않는 단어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귀신들이 거라사 지방에 보내지, 보내지 않기를 간구하면서 자녀, 자기들을 돼지떼에 들여보내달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돼지를 부정한 동물로 여겨서 유대인들은 돼지를 기르지 않았습니다. 돼지는 유대 사회에서 부정한 짐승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기르지도 먹지도 않았던 것이죠. 유대인들이 돼지를 치는 일을 할 경우에는 이방 지역에서 가난하거나 신분이 낮은 그런 사람들만 이 돼지를 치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볼 때 데가볼리는 이방 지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돼지는 식용과 또 상업용, 제사용 제물로 사용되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오고 돼지떼에게로 들어가 몰사된 후에 마을 사람들이 그 사람이 어떻게 된 것을, 된 것인 것을 목격한 후에 그 사람이 온전하게 된 것을 보았고 또 그 모든 일을 목격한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데가볼리 지방에서 추방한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허락하신 데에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 어, 다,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군대 귀신들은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이 데가볼리에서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지금 마귀들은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마귀는 처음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교만하게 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입지가 점점 불리해지자 그들은 교만하고 포악한 자신의 모습을 감추면서 예언하는 모습으로 위장하는 교활한 모습을 예수님께 보이고 있습니다. 이 귀신들이 원하는 것은 돼지떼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돼지는 유대 사회에서 더러운 짐승이었습니다. 그래서 귀신은 더러운 곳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자 돼지가 놀라 비탈로 내리달려 호수, 갈릴리 호수에 빠져 모두 죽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귀신들의 뜻을 들어주셔서 돼지떼에 들어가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가 죽을 것을 아셨음에도 그것을 허락하셨을까요? 본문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달라는 귀신들의 요청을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뿐입니다. 이 간청을 허용하신 전제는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그들이 사람의 몸에 들어가 그 사람을 괴롭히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나와서 다시 들어가지 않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즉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해 돼지 이천 마리까지라도 희생하도록 하심으로 한 영혼이 천하보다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 것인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오신 이유는 귀신을 멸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더러운 영으로부터 구원하시고자 이 거라사 지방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사로잡고 있던 사람들에게 추방되는 것을 피할 수 없었던 더러운 귀신들은 거라사 지방에서 추방되지 않으려는 목적으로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였고, 그리고 모두 돼지떼가 몰살하게 되었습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마을 사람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과 돼지떼에 일어난 모든 일들을 과정을 다 소문을 내었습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에게 귀신이 쫓겨나고 또 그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 바닷물로 내리 달려, 달려 빠져 죽는 놀라운 사건을 본 사람들은 자신들이 경험한 상황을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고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복음이 더 많은 사람들이 듣게 되고 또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 거라사 지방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귀신들이 예수님의 권세 아래 있음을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 자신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고침받아 일반 평범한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에 놀라운 경외, 경외감을 느꼈습니다. 또한 자신들의 재산이 돼지가 몰살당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마음에 큰 동요가 이들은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권세가 놀랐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신들도 마치 돼지떼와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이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 때문에 이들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지방에서 이 거라사 지방에서 떠나기를 마을 사람들이 요청하였습니다. 사실 수가성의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을 사람들에게 이 수가성의 여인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마을로 모셔서 가르침을 받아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이심을 이 동네 사람들이 믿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방인이었던 이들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거라사 지방 사람들은 물질적인 손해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데가볼리에 가신 이유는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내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고 선포하고 임하였음 선포하고 아무리 세상의 마귀의 세력이 강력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은 당해낼 수 없다는 것과 마귀의 세력은 예수의 권세 아래 굴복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복음의 확장은 계속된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린 자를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이십 절 화면 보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내용은 귀신 들린 자가 당한 일과 돼지의 본 일을 사람들이 주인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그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떠나가시기를 요구했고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집으로 돌아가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네 가족에게 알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사람들이 놀랍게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다시 배에 오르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경시하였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자신들의 재산이 돼지만 죽는 것만 보였습니다. 그러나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다 알았고 또 경험하였고 자신의 영혼이 구원받았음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데가볼리에서 예수님을 증거했다는 사실은 예수님이 두로 지역에서 돌아오신 후 데가볼리의 한 지역에서 이방인들에게 하신 사역을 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곳에서 언어와 청각장애를 가진 사람을 치유하셨고 또 떡 일곱 개와 생선 두어 마리로 이방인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거라사 귀신 들린 사람은 자신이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음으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려주기 위한 사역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더욱 확장되고 넓어져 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귀신 들렸던 사람이 자신의 옛 모습과 새로운 모습에, 모습에 대해서 대조적으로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자신의 모습은 무덤에서 소리 지르며 돌로 자신을 해하고 또 사람들이 쇠사슬과 고랑으로 묶어놔도 끊어버리고 괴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던 더러운 귀신의 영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이심을 알고 말씀의 권위와 능력과 권세 앞에 복종하였을 때 귀신이 떠나게 되었고 온전해진 정신과 육체를 그는 다시 얻게 되었습니다. 그에게는 새로운 삶, 새로운 인생, 이전에, 이전에는 마귀에게 붙들림 바 되는 인생이었지만은 예수님을 만나고 온 후에는 이제는 새로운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가 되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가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제자 중 한 명이 되고 싶었습니다. 아니면 돼지떼의 죽음으로 또 자신을 따돌린 마을 사람들의 태도가 그는 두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예수님이 떠나시면 귀신이 다시 자신에게 들어올까 이렇게 겁을 내서 예수님과 함께 가기를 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함께 있겠다, 함께 가겠다고 하는 그 사람의 권유를 만류하고 그 부탁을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 들렸던 자가 주님과 동행하기보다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기를 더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고치셨을 때, 중풍병자를 고치셨을 때와 동일하게 그에게 다시 새로운 삶을 살도록 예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귀신에게 붙잡혀 무덤 가운데 살았는지 성경이 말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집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가족의 품으로 그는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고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이 사람의 가족은 그의 온전한 정신이 돌아온 것을 보고 가족들은 기뻐하였을 것이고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주께서 자신에게 행한 일을 말하였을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사람은 불순종의 영에서 순종의 영으로 바뀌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이 광인은 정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미친 사람으로, 소리 지르는 사람으로, 괴력을 행하는 사람으로, 사람들에게 따돌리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후에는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에 정말 때로는 우리는 광인처럼 살아가지 않습니까? 때로는 내 모습이 광인이 되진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면은 새로운 삶, 변화된 삶, 옛 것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나의 모습은, 나의 행함은, 나의 성격은 여전히 마귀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생각으로, 행함으로, 행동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완전하지 않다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었으면, 하나님이었으면 여전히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 하나님 믿지 않는 자, 여전히 그들은 죄인 가운데, 광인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만났고 우리의 영적 주소가 새로운 사람, 새로운 영혼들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빛의 자녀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힘쓰고 또 노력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 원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 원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보고 참 바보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참 엑스엑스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존귀한 자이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또한 그렇게 말한 사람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를 들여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겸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어거스틴은 그리스도인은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다 라고 성 어거스틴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 앞에서는 그 아무리 잘난 사람도, 그 아무리 대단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 어거스틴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아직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은 광인과도 같습니다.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지 않는 사람도 광인입니다. 예수님이 임하는 곳에는 악한 마귀가 떨며 겁을 내며 쫓겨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은 예수님이 떠나시면 떠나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져 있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광인은 여전히 마귀에게 붙잡힌 삶을 그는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 귀신이 쫓겨난 후에는 그의 삶은 평범한 삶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행한 일을 전파하는 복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우리의 영적 삶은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왕의 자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 자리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자리에 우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자리는 세상의 권세와 같이 높은 자리가 아니라 낮아지는 자리요, 또 겸손한 자리요, 또 교만하지 않은 자리요, 온전히 그리스도만 높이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매일 내 삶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섬세하고 자비로우신 일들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전파되어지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십자가 군병들아.